본격적인 먹방을 시작해볼까?
이거 여기에 토마토 발라먹는 거예요.
맛있겠다. 이 소리, 이 소리 들리시나요?
빠에야. 음, 음. 배가 부를 만도. 우리 얼마나 많이 먹었는데. 그만 먹어. 너 밥만 먹는데 진짜. 다 먹었어 진짜.
빵이 맛있네.
진짜 되게 야무딱지게 먹는다. 디저트 뭐 먹지?
팥빙수.
디저트도 여기서 맛있는 거 먹자.
이 차 가야지, 이 차.
이게 일 차입니다.
팥빙수.
이 차. 오늘 이 차로 끝이야?
어. 오늘 삼 차까지 찍으면 큰일 나.
어.
단독 특집 내보내. 저희는 이 차 장소로 왔습니다. 녹차 빙수를 시켰답니다.
빙수가?
녹차 빙수. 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어?
진해.
리얼이구나.
어, 진짜 맛있어. 빨리 먹어봐.
알았어.
짱 맛있어, 짱 맛있어.
아, 진짜 밥배 따로 있고 치즈배 따로 있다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니야.
맞아.
그렇게 배부르다 해놓고. 잘 나오잖아. 이게 얼굴이 나오지 얼굴 잘려 나오나.